됐는데.
다음 서프 갑니다.
알았어, 그냥, 나, 오늘 딴 거 할게. 애쉬 해라.
아싸. <laughs>
이지 해도 돼?
이제
애쉬가 편하다. 애니보다.
애쉬 잘하면 애니에.
아.
아? 뭐라고?
아니야. 애쉬에.
나 그리고 아스란디, 그 뭐지, 챗 보고 바로 피 찍지 말고.
아, 나 W 처음에 W 찍었는데.
아니, 그거 말고 바로 준비 완료 하지 말라고.
아, 알았어.
잡았다!
아스라는 이렇게 말해야지 돼.
하.
아, 리븐하고 싶어.
서퍼.
아니!
아니, 제드하자.
바로 하지 말라니까, 씨.
실실매님.
나 탑 가야 돼. 그냥.
원딜 양보 좀. 맥큐한테 양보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정글 갈게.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양보해주신대.
오! 감사.
아, 감사합니다.
내 솜씨를 제대로.
어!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아, 원딜이 3명이요.
잠시만, 우리 오레이디인데?
<laughs> 애들에게 혼란을.
우리 오레이디야.
니가 AP 이지가.
그럴까?
아, AP 이제가.
아, 싫어.
언제 다시 와시영?
와.
맥규님이 원딜.
잠시만.
아스란 탑.
흐.
실실매님 정글 가세요.
<clears throat> 어.
정글 올라프? 정글 올라프? 서포탁 결혼을 보여주겠어.
뭐라고?
저 이상한 소리 들렸어요.
서포탁 결혼.
어,
무서워요.
아, 맞아.
으앙.
내가 오늘 뭐지? 우리 동네에 있는 짜장면 집에 이거 세트를 주문했는데, 진짜 탕수육 겁나 맛있어.
탕수육 겁나 많이 줬다고?
아니, 탕수육 많이 주고 겁나 맛있어.
아, 부럽다. 탕수육 맛있겠다.
어.
저쪽 다운랭 게이드.
게이득. <laughs> 니 닉네임 북한 탐정 김정일이래.
뭐지? 돈가스 맛 나.
<laughs>
진짜 돈가스 맛 나. 진짜.
뭐더라, 또 티모 김치만두 소만두. 아, 잠깐만, 티모 잘리겠다. 아.
아, 티모 있네.
아이, 야, 어떡하나, 티모 크면 안 되는데?
내가 지금이라도 그냥 top 갈까?
아.
아니, 너 원딜 와.
알았어.
니가 top 가면 나까지 망해요.
케넨이란 캐릭터가,
뭐 복수하면
아셨죠?
아니야. 아니야.
아스란 욕하면 돼.
티모가 원딜일 수도 있잖아.
원딜은 딱 봐도 제이스야.
아, 맞다. 제이스가 있어. 아니야, 제이스. 아니야, 케넨 top 갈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몰라.
케넨 top, mid 제이스,
케넨 top, mid 제이스,
아,
서포.
원딜.
서포티모다.
아, 서포 티모. 아, 서포 티모다. <laughs>
잠시만. 케넨 키우면 안 되잖아.
어.
아니면 top 제이스 키우면 안 되고.
아, 미드.
아니면, 괜찮아. 그냥 아스라 보고 그냥 살리라 그래. 정글러가 가라 그러고. 정글님, top갱 위주로 가주세요. 아, 잠깐만. 나 이거 렌즈 껴야 되나?
티모
아,
소환사의 협곡에
차단해야지.
top이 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들아, 장신구 렌즈 낄까? 장신구 렌즈 낄까? 그냥 와드 껴야겠다.
와드 껴요, 맨 처음에.
알았어.
진짜 지리긴 지린다.
얘들아, 리포트 할래?
아이, 그냥 차단해.
알았어.
우리 그거, 티모 사인 리포 돼요. 욕설.
야, 설마 투탑 아니겠지? 케넨이랑 티모랑 둘이 싸우는 거 보면.
아니에요. 맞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야, 투탑인데?
설마, 아!
남았습니다.
아,
노이드, 노이드.
헐.
아, 괜찮아. 괜찮아. 원딜이 커서 top 커버하면 되지.
넌 박물관에 어울리는,
괜찮아. 원딜이 커서 top 커버하면 돼. 짧아. 인베 체크하고 올게.
아직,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역시 인베는 보이지 않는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키라님 들리죠?
구닥다리야.
빙빙 돈다.
진실을 말해. 어둠 속에 있지.
나 지금 방관이 있긴 있어.
아,
깜짝이야. 아, 같은 팀.
아, poking 챔프 싫은데.
아, 티모 왔다. 티모다.
티모 케넨 둘 다 왔다.
어? 뭐해, 경험치 챙겨!
정글님, top 까주셔야 될 듯. 주셔야 될 듯.
아, 그러지 말고 그냥 아스란 보고 포탑에만 있으라 그래.
아싸, 포타임만, 아니, 아싸, 지금 들었어. 탑에 있잖아.
그니까.
오케이. 봇 한 명 게이드.
뭐야?
아씨.
아, 안 아프다. 무빙. 나 무빙도 늘었다고. 어여, 어이, 다 보이는구나. 야, 근데 쟤네 와드 막았지? 오케이. 이대로 3연승 가자, 3연승. 3연승, 3연승 가자, 3연승.
3연승이야?
지금 2연승.
3연승이야?
지금 2연승 중이야, 나 지금.
아, 그래?
아까 애들이, 안 맞았어. 안녕하십니까.
그니까,
자. 아. 아니, 대신 좀 더 이불은 저희가 깔겠습니다. 내일 올 줄 알았다. 팀이 잘렸다. 아. 은근 아프네.
숫자림? 아, 잠시만. 안 보임.
오케이, 랜턴.
고고고, 싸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끌면 싸울게, 바로.
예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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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스마트키야.
안 돼. 아, 티모 죽일 수 있어. 아, 안 돼.
없다. 아, 체크 되겠다. 그래 판다. 좀 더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안녕. 오하요 고자이마스. 스미마센. 아!
아!
아. 아, 안 아프다. 이제 만화 좀 관리 좀.
<clears throat> 애쉬 혼자인데 3렙인 이유 좀.
아니야.
애쉬?
실실매도 있어.
아니야, 지금 올라프 top에 있어. 내가 간다.
아니,
안 보이지? 아, 진짜!
아, 진짜.
실실매 탑에 있음.
저거는 제가 무빙을 잘하는 거야. 은재야.
뭔 소리예요? Q 이러고 다만큼은.
은재가 동그래비에 나보고. 나쁜 은재.
1대1 떠, 그럼.
내일 결제자 은재야. 어때, 쓰레쉬전 어때? 니가 나보고 동그래비라 했으니까 쓰레쉬전.
아이, 카직스 대 가렌 떠봐.
그래, 카직스 대 카직스 뜨자.
그래요. 키라님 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CS 먹으라고.
아니,
아니, CS 먹으라고 해준 거잖아.
아니, 건드려서 지금 다 제가 다 짜놓은 계획이 흐트러졌어.
나는 피를 좀 달게 해주려고 한 계획이었는데.
봐봐, 이거 다 맞잖아, Q는.
허! 어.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크랩은 쓸 때 따로 또 있을 거야. 언젠간 쓰게 돼 있을 거야.
아니, 아니다.
그니까 싸울 때 같이 싸워. 알겠지, 애쉬야?
아니, 같이 싸우고 있는데 지금 스킬 버프인가? 그거 때문에 스킬이 안 써짐.
아. 우와. 지린다.
아니, 스킬이 안 써짐. 그 버프인가? 그거 때문에.
아, 진짜. 제가 무빙을 잘하는 거야.
아.
이거는 저 아이가 무빙을 잘하는 거란다.
봐봐, 다 맞잖아, 이런 거. 와, 무빙 진짜 개 잘한다.
잘하네. 그치? 아, 나 어디가? 괜찮아.
핑크색 집 갔어.
언젠간 쓸 때가 있을 거야.
야, 마이 본 내려간다.
어.
와드 하나만 깔고.
와드 없어요. 와드 미안. 대신 내가 이 부시 안에 있겠어. 없어.
나 와드가 있지.
와드를 좀 박아보시게.
오, 궁 찍는다. 궁 찍고 집 갈게.
아, 궁 찍어야 되는데, 나도. 아.
아, 좋았어. 이제 와드가 벌써 사라졌어.
어, 궁 찍었다.
장식 와드 빨리 사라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 지금 CS 괜찮게 먹고 있다.
야, 리오야, 마이 집 간 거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야적 사고요.
아,
지금 나 CS 잘 먹고 있지, 이 정도면.
헐, 애쉬가 벌써 찍었어.
아. 그래서. 그게 뭐, 아,
그냥. 뭐야, 어디, 뭐야, 올라프, 어디 와?
잘못됐어?
왜 올라프 왜 보다? 아, 정글 가다.
아니, 잘못된 것도 아닌데 왜.
아니야.
아,
어.
아, 티보 있어. 아, 싫다.
안녕하세요.
안녕, 라이가 다시 왔어?
아, 라이거 때문에 튕김.
저 사고 왔어요.
야, 예상? 그렇지, 아! 오!
아, 진짜.
아, 씨.
진짜.
아, 진짜 키라.
아, 거리, 진짜.
뭐 하세요?
아니, 이건 진짜 아까워서 거리, 진짜. 이건 진짜 거리야.
아, 궁 썼는데 잘못 썼어, 궁.
그러니까 거리 예측까지 다 해야지.
어차피 난 흔히 있는
아니, 거리 안 되면 그냥 끌지를 마.
거리 안 되는지 몰랐지.
안전빵.
그러니까 쓰레쉬를 좀 예측을 잘하는 사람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와, 씨.
나는 착한 걸로 취급한다, 알겠지?
아, 탑타워 벌써 뚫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착한 걸로 기억해, 오케이.
에? 아니, 난,
어서와! 나랑 깨! 나랑 깨, 어디 가시나? 나랑 깨, 허! 어, 어!
와, 거기도 또 못 끌었어.
스마트 킬 꺼야 되나?
아, 못하면 스마트키 꺼야 돼요. 아, 쓰레쉬는 내가 더 잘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언젠가 활약을 하게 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봇 가고 싶다.
판다.
봇 가고 싶다. 으.
이거 뚫고 빼자.
야, top 밀려서 벌써 top, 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보드 밀어야 이득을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top 막아.
아, 가고 있잖아.
이그.
티모! 나 맞았는데, 까비. 아, 티모 맞았는데 개 아깝다.
안녕! 어딜 가시나? 그렇지,
아이, 진짜! Q를!
우와, 그렇지. 몰라, 오늘따라 큐가 이상해. 아까 잘 됐는데?
아,
아니,
아까까지 잘 됐는데 말이야. 왜 이러지? 왜 이럴까?
아, 몰라. 아,
<laughs> 키나의 몰래카메라.
아, 진짜, 쓰라는 또 왜가.
이어.
아스란
아, 씨발.
근데 카루야, 근데 여기 seed팀 계속 하잖아?
죽었고요.
그럼 너도 이제 이게 그냥 익숙해져. 이런 상황이 익숙해질 거야, 너도 그냥. 언젠간.
뭔 소리야.
나를 봐.
나 CT 안 했건데.
그냥 멘탈만 안 나가면 이겨. 이거는 멘탈 게임이요.
가루는 신참이구만.
top 좀.
어이, 신참.
신참이야. seed팀이 처음, seed팀 신참이야. 애쉬랑 뭐 그래, 뭐 그런 거 같다며, 뭐 그러고 있나. seed팀이면 뭐 당연한 것을. 제가 와드를 바꿔 한번,
공격 개시.
아, 너무 아파, 제이스.
아, 잠시만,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다음 판은 내가 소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무빙. 내가 루비 샤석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득이죠.
아, 아, 손에 땀난다.
뭐해?
아!
뭐해?
아, 손에 땀난다.
뭐해?
아, 아,
하하!
탑이 밀리고.
야, 신난다. 괜찮아. 신참아. 익숙해질 거야. 그냥, 아, 뭐 그런데 그냥 그러려니 해. 알겠지? 지금 제 막 편집 중이다. 이렇게 그냥 그러려니 해, 카로야. 걱정 마. 이겨.
아, 나 왜 스킬 였다 갔지?
걱정 말거라. 어머?
헐, 구덩이 팝.
들켰네.
아,
구덩이 팝.
하!
아,
여는 거야.
스마트키 끄고 갈게, 잠깐만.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스마트키 껐어. 스마트키 껐습니다.
그래도 뭐 별 변화가 없어.
오케이.
<laughs> 공감.
어머? 들켰어. 핫! 사거리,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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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 Lock target. 1, 2, 3, 4, 5, 6, 7.
아, 잠시만. 아, 아, 티모.
아, 들켰다. 1, 2, 3, 4, 5, 6. 들어와라. 좀 더. 뭐, 이렇게. 와드 박혔네, 여기에.
아, 레브가 컴퓨터 할 수 있으면 진짜
그냥 다시 스마트 키를 켜야겠다. 귀찮다. 적용하기. 아, 뭐, 우린 seed팀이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
아이고.
롤 4대4 하고 싶다, 진짜 레알.
뭔 소리야.
리오님.
응?
어쩌?
님한테만 알려드린 건데, 쓰레쉬가 시야석을 가는데 와드 때문에 아직도 달고 다녀.
아, 그러려니 해요.
그러려니 해. 그렇지! 내가 언젠가 쓸 때가 있다 그랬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이제 쓸모가 있지?
별로.
뭐, 별로?
더블 킬.
어,
뭐? 별로? 별로라 그랬어?
에,
별로? 별로?
어,
별로라 그랬나?
에. 그랬다.
그랬구만. 별로라 그랬구만. 알았어, 나 이제 나 그냥 던진다.
아, 던져.
아, 레알?
던져?
너만 리폰 먹어.
아, 안 던져.
아, 리폰 먹으면 되지. 던져.
내가 던질 것 같아?
아스랑 아이디까지
어.
그거 원래 안 먹혀. 이메일 안 먹혀요. 아줌마야.
먹혀.
안 먹혀요. 아이디 안 먹혀. 이메일 안 먹혀.
내 친구.
그 이메일 주소야, 그거는. 그건 이메일 주소로 가입하면 먹히는 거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나 이메일 따로 따로인데, 내 건 네이버고 제 건 구글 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래?
어.
그럼 안 먹히겠네. 아, 너만 먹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쨌든 너 리폰 먹히긴 먹혀.
어.
그치? 그건 맞지?
아, 아, 옆에서 이상한 걸 보고 있어.
어서 맞지? 어서와, 징크스.
아, 옆에서 눈알 젤리를 만드는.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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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뭐야! 야! 탑 이하 안 치냐?
아, 옆에서 눈알 젤리 먹는 거를 보고 있어.
아, 레알.
아, 징그러.
이하도 안 쳐.
아이, top 라인전 끝났잖아.
그럼 네가 와드를 많이 박아 그냥.
박았어.
아, 눈알 젤리 먹고 있어.
그럼 도망가.
도망가려고 했어. 티모가 실명하는데 어떡하라고.
빼 그럼.
빼고 싶어도 못 빼는 거잖아, 지금.
나 이거 먹으면 느려진다. 신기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기하지?
와, 진짜 개쎄.
뭐? 아, 막 갑자기 서러워지려고 그러네? 어? 뭐, 막 갑자기 서러워지려고 한단 말이야.
아군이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더블 킬.
어딨어? 이 인간 어딨어? 어, 뭐야?